혼인서약서. 나 신랑 정인성과
나 신부 이윤희는
서로와 함께 앞으로의 삶을 만들어 나간다는 사실에 항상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로의 존재를 항상 존중하고 아끼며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서로 언성을 높이지 않고 다투더라도 잘못을 가리기 위한 거짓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시간, 돈, 타인의 시선 등 외적인 것에 얽매여 상대의 마음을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
누구의 아내나 남편, 누군가의 엄마나 아빠가 아닌
정인성과 이윤희 스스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항상 서로 믿고 응원하겠습니다.
음악, 영화, 예술, 문화 등 꾸준한 추억을 만들고 기록하며 서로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아이의 말을 경청하고 공감하며 스스로 판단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부모가 되겠습니다.
슬픈 일은 서로 감싸고 위로하며
기쁘고 즐거운 일을 나누며 사랑하고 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구일 신부 이윤희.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구일 신랑 정인성.